안녕하세요. 아리아다육입니다. <laughs> 앞에 또 잔뜩 있죠? 제가 판매 방송을 원래 곰돌이 판매 방송을 한 번씩 살짝 구경을 해요. 근데 안 사거든요. 근데 이제 그 판매방, 판매 방송을 보는데 신비로즈 이 아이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와, 이 아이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한성이 돼버렸어요. 물론 이제 가격도 착하고 하니까 이제 처음으로 이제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 모두를 아, 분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먼저 아, 제가 뭐를 좋아하냐면은 이 트럼소를, 트럼소를 너무 좋아하는데 트럼소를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외두에다가 쌍두에다가 아, 합식을 하기는 그렇고 일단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추비바니에요. 또 추비바니를 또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 다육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은 안 살 수가 없어요. 에이, 진짜. 그리고 이 아이는 모찌금이라고 했던 아이인데 이 아이가 맞는 것 같은데 모찌금이. 이 아이도 착한 가격에 너무 이쁘길래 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스타마크 이 아이는 제가 원래 한 아이를 큰 외두를 키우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어, 잘라서 적심을 했는데 위에는 살았는데 이제 본체는 죽었어요. 근데 이렇게 군생으로 있어서 또 구매를 했네요. 그리고 여기 스윗 심포니 이 아이는 합식을 하면은 이쁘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스윗 심포니. 그러면은 차례대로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 테이블이 엉망이죠. 난리도 아니에요. 어쩔 수가 없네요. 이해를 하시고 봐주세요. 자, 여기다가 트럼소를 같은 아이다, 같은 화분에다 해야겠다. 자, 트럼소 두 아이는 여기 몽이네 다육에서 구매를 해놨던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볼게요. 지금 이 아이들은 모두 다 어, 포트 분리가 돼서 왔기 때문에 분갈이를 쉽게 후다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럼소 이 아이가 백분이 뽀얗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어찌나 예쁜지. 요새 또 이렇게 백분이 있는 아이들이 아, 정말 예쁘네요. 큰일이죠? 다 예뻐서. 아, 이건 그냥 이대로 심어줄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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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버리고. 트럼소 이쁜 아이. 어우, 너무 이뻐. 분이 적을라나? 크게 키우고 싶은데. 아, 일단은 좀 더 크면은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죠 뭐. 뿌리를 내려서 어, 이뻐지기를 일단은. 그래서 먼저 식재를 해놓고 뿌리를 받아볼게요. 음, 탕탕이를 좀 할게요. 요즘 트럼소, 라우이, 원래 내가 이거 좀 백분이 있는 아이들, 라우이나 트럼소, 그리고 어, 두들레아 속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참 이뻐하거든요. 그래서 트럼소, 음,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 아이를 먼저 분갈이를 트럼소 얘도 먼저 했고요. 다음은 트럼소 쌍둥이, 아이 쌍두 이쁜 아이 배수층 조금 하고요. 음, 여기 엉덩이 밑에만 정리를 하고 음, 심어줄게요. 아이코 돌아갔어. 가만히 있어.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아, 곰돌이 다육 다 한 번씩은 라이브 방송을 보셨을 것 같아. 이렇게 어, 이쁘다. 어쩌니 이렇게 예뻐가지고 뿌리를 잘 내려줘. 이쁘게. 자, 이렇게 해놓고 탕탕이를 좀 할게요. 탕탕이 하고 쉽죠. 포트 분리가 돼 있어서 분갈이 하기가. 자, 옆에도 지금 이 아이가 물이 고파서 이렇게 오므라져 있잖아요. 이제 뿌리를 내리고 이제 물을 먹기 시작하면은 잎장이 빵 터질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화분이 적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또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이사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 아이들은 또 백분이 있는 아이라 자꾸 쪼물딱거리면은 백분이 또 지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놓고 다음에 음, 쓰다듬어 이리 와. 여기 못 지금 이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줄게요. 아휴, 야, 가을이 되니까 또 이렇게 폭풍 쇼핑을 하고 있죠. 큰일입니다. 그만 사야 됩니다. 그만 사야 되는데 또 안 되죠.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가을이 되니까 더 이뻐지네요. 이 아이도 진짜 잎장이 정말 통통하니 그 얘네들이 샴페인? 그쪽 애들처럼 이쁘네요. 샴페인 그쪽 계열 애들이 이제 순둥순둥 뭐 별 탈 없이 잘 크더라고요. 자, 이 아이는 모찌금 어디로 가느냐, 수량이 많다 보니까 얼렁얼렁 하려고. 자, 모찌금 있고요. 다음은 여기다가는 신비로즈, 한눈에 뿅 같던 이 아이 신비로즈. 음, 배수층 살짝 하고요. 그리고 흙을 채워주고요. 신비로즈 이렇게 음, 흙을 더 채워야 되겠다. 그냥 이렇게 묻어주기만 하면 되네요. 어, 어, 음, 이렇게 해서. 어, 너무 예쁘다. 헉, 웬일이야. 음, 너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거니? 자, 아이고, 옆으로 다 들어갔네. 얘가 꼭, 음, 연꽃? 연꽃 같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예쁜데요? 음, 음, 꽃대 뽑아주고요. 신비로즈 이 아이도, 오, 금방이네. 신비로즈 끝났고요. 다음은 여기다가는 멕시코로즈를 해줄게요. 헐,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답니다. 제가 거치대를 때렸어요. 자, 멕시코 로즈 이렇게 좀 이쁘겠죠. 어, 얘네 지금 얘도 보면은 좀 햇빛 요구량이 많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좀 더 해야 되겠다. 이렇게 꼭 여기 모양이 러블리 로즈를 닮은 것 같아요. 장미처럼. 아닌가? 어, 라자아가를 닮았나? 음, 닮은 아이들이 조금 눈에 들어오네요. 음, 탈정리를 좀 해주고요. 오, 근데 진짜 예쁘다. 이렇게 장미꽃 같아. 장미꽃 같이 예쁜 아이. 멕시코로즈. 잎장이 하나가 파묻혔어. 음. 잎장이 흙 밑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몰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흙 밑으로 안 들어가게. 멕시코로즈 후다닥 끝났죠? 멕시코로즈. 다음에 취비바니. 취비바니는 음, 여기다가 해줄까요?
추비바니가 원래 군생이 잘 없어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또 어디 판매 방송이었더라? 거기서 군생이 있길래 이제 좋아하는 다육이다 보니까 이제 이쁜 게 나오면은 자꾸 들이게 되더라고요. 이쁘니까 또 사. 그러니까 또 늘죠. 갈수록 이제 테이블이 늘어나죠. 음. 추비바니 이 아이들이 좀 까실한 아이들이에요. 키우기가 쉬운 아이는 아니에요. 실패를 많이 했거든요. 실패를 해도 어, 또 이쁘면은 또 드려요. 어, 처음에 이제 다육생활을 했을 때는 실패를 하면은 안 드렸어요. 또 실패를 할까봐 어, 나, 걔랑 나랑은 잘 안 맞구나. 그러고 이제 포기를 했는데 이제 갈수록 실패를 해도 아, 또 이쁘니까 또 가지고 와요. 또 드리게 되더라고요. 어, 추비바니 보시면 추비바니 어, 세상 쉽네. 분갈이가 금방 되네. 여기는 화분을 이제 하, 있던 아이가 죽고 화분만 남았죠. 여기다는 여기 스윗 심포니 두 아이를 합식을 해줄게요. 이렇게. 오, 이쁘다. 이 아이가 보면은 잎장 끝에 손톱이 너무 예쁘네요. 손톱이 예쁜 아이라 좀 열어놓고 안쪽으로 머리채를 잡고 내야 되는데, 아유, 또 찝었네. 자, 스윗 심포니 이 아이 벌써 끝났어요. 복토만 하고요. 어, 뿌리가 좀 나오네. 들어가. 안 돼. 나오면 큰일 나. 옆에 조그만한 자구도 하나가 있었어요. 음, 이렇게 스윗 심포니 금방 끝났죠. 쉽죠? 스윗 심포니. 다음은 마지막 스타마크. 스타마크는 화분이 좀 동그란 게 없어가지고 이 아이 여기다가 어, 동생이 선물을 해줬던 화분인데 여기다가 할까 해요. 자, 스타마크는 밑에 하엽이 있네요. 여기는 뿌리 정리를 좀 하고 하엽 정리를 좀 하고 심어 볼게요. 하엽도 좀 떼고, 아이코.
뿌리에 있는 흙도 좀 털어주고요. 지금 이렇게 뿌리에 흙, 흙이 다 이렇게 엉켜서 붙어 있어요. 이거를 그냥 놔두면은 뿌리가 활착을 잘 못하더라고요. 음, 나만 그런 것 같은가 모르겠는데, 근데 다른 분들은 이렇게 흙을 안 털고도 잘 심어서 하시는데, 자, 이렇게 털어주고요. 얘는 버리고, 자, 스타마크. 제가 흙을 좀 채워놨죠. 여기다가 이렇게 동그란 화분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번씩 분갈이를 하고 나면은 흙이 <laughs> 금방금방 없어져요. 그래서 흙을 사서 할 생각은 솔직히 하기 힘들고요. 어, 이제 적당히 키우시는 분들은 그냥 사서 하시면은 차라리 그게 더 나아요. 이렇게 뭐 늘어지고 어쩌고 하는 것 아니니까. 근데 우리는 수량이 많다 보니까 분갈이를 한번 할 때마다 그 많은 흙을 감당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제 맘대로 흙을 배합해서 쓰죠. 자, 머리채를 잡고 살짝 눌러가면서 복토를 하죠.
자, 이렇게 스타마크까지 분갈이가 끝났어요. 어, 세상 빠르네요. 포트 분리를 안 해도 되니까. 자, 이렇게 다 식재를 끝났고요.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스타마크, 신비로즈, 모치금, 멕시코로즈, 추비바니, 드럼소, 드럼소, 스윗 심포니. 자, 이렇게 다 식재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